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일 년부터 쭉 미술학원을 운영해오고 있는 하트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말 힐링 브이로그인데요. 소소하지만 에너지 팡팡 얻고 이번 주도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하트쌤은 어디에서 힐링을 찾을까요? 오랜만에 딸이 운영하고 있는 미술학원을 갔는데요. 입구에 들어서니까 그냥 좋더라고요. 스마일, 기분 좋아요. 여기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 방에 지금 쇼룸을 만들었는데, 와, 진짜 이거를 어떻게 <gasps> 이렇게 만들었을까? 대박이다 진짜.
오늘 회식하는 거예요? 넷이서?
오늘 회식해요. 이제 회식하러 갈 거예요.
아니, 고기 넷이서 회식하냐고요.
아, 여기서?
어.
<laughs> 오천 원. <laughs> 너무 잘했는데? 일어나면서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그래? 아휴, 저희 딸한테 배웠네. 아, 이제 방을 나와서 어, 이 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강의실인데, 와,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진짜 열심히 가르친 흔적이 곳곳 보이네요. 예전에는 <laughs> 그냥 깨끗하게만 했는데, 아이고, 우리 딸 열심히네. 아이고, 귀여워라. 이거 누구 작품이야? 너무 귀엽다. 저쪽 가볼까? 응? 여긴 또 view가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view가. 오, 히? 재밌다, 여기. 그쵸? 볼까? 아이고, 한번 가볼까요? 다시 저쪽으로. 뭐 없는 거 그냥 깨끗한 것만 보다가 이렇게 가르친 흔적들이 곳곳에 있으니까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귀엽다. 그림. 애들 작품인가 봐요. 음, 수박 모양의 수영장. 아, 재밌다. 아유, 재밌네요. 응? 저건 뭐지? 아, 과자. <laughs> 저희 사실 딸이랑 좋은 작품 아이들 수업에 공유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과자를 사실 만들었었는데, 와, 근데 너무 잘했다, 얘. 진짜 과자가 똑같네.
아, 나도 여기서 한 번씩 와서 수업을 할까? <laughs> 아이고, 아무튼 그렇다네요. 음, 이제 여길 나와서 이쪽은 사실 <laughs>
저 커튼 내릴게요.
네. 아, 여기가 어, 상담실 겸? 음. 어, 어서 낯익은 과자예요. <laughs> 우리 애들 나눠주고 했는데. 어, 역시 앙리 마티스. 제가 앙리 마티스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림이 정말 예술입니다. 아이고, 우리 딸 뭐야 이게? 응? 커피. 어머 어머. 여기 사실 되게 오랜만에 왔다 했잖아요. 지난번 왔을 때 우리 딸이 커피 타주고 그랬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향수? <laughs> 음, 아휴, 이 군것질 좋아해가지고 막 사탕 막 이런 거 막, 어, 컵누들 분명히 마그넷에 내가 어, 여기 있다. 같이 샀는데 어딨나 했더니 이쪽에 있었네. 어, 마그넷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음. 우리 딸 책상을 좀 볼까? 아이고, 곳곳에 막 흔적들이. 근데 아빠가 거의 다 뭐 이렇게 사물을 더 많이 보는 것 같다고. 아이고. <laughs> 불 안 켰네. 응, 예쁘다. <laughs> 우리 딸이 열심히 하는 만큼 좋은 결과가 있겠죠? 기대해 봅니다. 화이팅! <laughs> 여기는 전시대예요, 전시대. 그래서, 어, 그때그때 그렸던 그림들을 이렇게 전시를 하는 건데 너무 재밌네요. 아이들 작품이. 아, 되게 분위기 있다. 여기를 다 끄고 여기만 딱 켜니까 진짜 분위기 있어. 분수를 좀 켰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
원래 낮엔 켜있는데.
아, 진짜? 기분 좋다, 그냥 봐도. 분수 켜지면 여기 이렇게 물이 쭉 흘러서 내려가는가 봐요. 이렇게 쭉. 저희가 선택한 곳은 네, 꼬지사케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요
뭐 먹을래?
여기 있었네.
마셔.
올려도 돼? 어?
맘대로 해라.
<laughs> 똑같이 할까? <laughs> 진짜 취할 것 같은데?
너 캬하고 나서 다 같이 할게.
아, 맛있다. <laughs> 너무 취해서 안 되겠어.
너 여기서 이럴 때 내가 현타가 오는 거야, 그러면?
아, 맛있네요.
가, 가졌다 줬을 것 같아.
해물 누룽지탕. 맛있겠네요.
아, 너무 안 좋으면 그냥 조금씩 다 해. 어쩔 수 없어. 누나 주라고.
아, 대박 해주나.
좀 더 대박. 어.
어쩔 수 없어.
어우, 맛있겠다. 다 익히지 않고 겉에만
모자라면 불러가지고.
응, 어, 그럼.
이렇게 돈가스처럼 튀긴 거네.
내가 얘기했잖아.
음, 맛있어 보인다. 꼬치가 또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오빠.
응.
되게, 되게 힘들어 보여. 자체 셀카 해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서 힘들어.
엄마 팔이 여기서 셀카봉이야.
음. 제 팔이 셀카, 셀카봉이에요. 여기 근육 생긴다, 진짜.
다 찍었나?
<laughs> 맛있다, 오빠.
응.
살짝 매콤하네.
한번 먹어봐야겠다.
오빠가 해준 거 한번 먹어보자. 아, 아.
꼬치가 너무 맛있는 거야. 알싸하니. 맵다는 표현이 아니고, 알싸해.
음.
음.
어?
그때 그래도 처음에 두 번째 거.
오빠가 맛을 알아. 음. 음, 진짜 맛있다.
나 셰프지 거의.
그치. 완전 셰프인데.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하지? <laughs> 오랜만에. <laughs> 어떤 맛이야?
데리야끼 소스지?
응.
아, 데리야끼 볶기?
데리야끼.
어, 달콤하겠네.
응, 달짝지근해.
어, 어, 맛있어?
맛있네.
음.
그래도 꼬지는 염통이 최고지.
아, 그래.
음.
오빠, 염통 하나 먹어봐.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그래?
음.
나는 열매 먹어.
농사에서 추가.
괜찮지 않을까?
아까 누룽지에서 어떤 봐?
그래서 튀겼어.
누룽지가 더 맛있지만 이것도 괜찮아.
음. 내가 오빠를 위해서 이거 들고 있었거든. 하나만 먹어. <laughs>
Thank you.
맛있지? 어, 너무 너무 맛있어.
괜찮아.
엄마 진짜 행복해 보여.
평소보다 훨씬 행복해 보이지?
삼백 배 행복해 보여.
어, 그래?
음, 이게 엄마는 일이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laughs> 이제 힐링해야 돼, 진짜.
우리 왜 울어 니네?
과거로 돌아간 줄 알았어 지금.
음. 우리 시계가 우리는 도, 어, 우리는 밥 먹대고.
맞잖아, 근데.
아, 진짜 간혹가다 내가 보면은 엄마는 약간 쓰러질 것 같아.
맞잖아. 음. 음.
왜냐면은 나랑 술 먹었든 뭐 어쨌든 뭐 어쨌든 아침에 새벽에 깨가지고 다 한단 말이야. 뭐 할머니부터 아빠 하여튼 그래서 좀 이게 힐링을 해. 우리가 단체로 희생해줘야 돼, 우리가. 우리가 단체로 희생해야 돼. 근데 남들이 보면 이거, 이거 희생이라고 안 하거든.
희생해줘서 고마워.
어, 지네들도 근데 우리는 사실 희생도 많이 있거든, 이거.
밖에 나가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 근데 아까 토요일 수업 마치면서 들어오면서 이따 또 나가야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이랬더니 아빠가 엄마 안 나가면 죽어.
나 안 나가면 죽어요, 진짜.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 애들이 오빠까지 포함해서 다 나 맞춰주지. 아휴, 하트쌤 이래서 행복합니다. <laughs> 앞에서 또 막, 어, 이러고 있다. 네. 이제 저녁이 되니까 분위기는 더 좋은 것 같네요. 물놀이 시설이 아닌데, 그쵸? 뭘까요? 짠! 아까 계속 기다렸던 분수. 예, 물 이제 드디어 채웠나 봐요. 오, 아까 봤던 그 분수입니다. 근데 이거 어떡해?
야,
아, 어떡해. 우리 딸이 또 여기서 쿠키하고, 어, 우유를 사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 음, 너무 예쁘다. 아까워서 이거 못 겠네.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음. 와, 와. 와, 여기 너무 이네요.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저는요, 이런 게 너무 힐링이에요, 정말. 완전 힐링이에요. 너무 예쁘고. 아, 오늘 너무 행복하네요. 음, 너무 좋은데요? 보이시나요? <laughs> 음. 이것도 컨셉인가 봐요. 음, 깔끔하고 예쁘고. 네.
어, 하늘이 파래서 예쁘다.
오, 그러니까 베스트 드라이버네, 오빠. <laughs> 저희, 어, 저희가 이렇게 술 한 잔 마시면 저희 아들이 항상 이렇게 운전을 <laughs> 해줍니다.
배드야, 배드? 기꺼이 대리운전을 해주고.
술을 안 마시고.
심지어 미니는 환자인데도 따라와주고.
그러니까 오늘 날 위해서 너무 희생을 해준 것 같아.
우리 가족은 모두 희생 코스프레야.
<laughs> 나 혼자 이고 다 아이잖아. 근데 맞는 것 같아.
그 중요한, 그런 중요한 정보는 흘리지 마라.
<laughs> 왜?
우리 개인 신상에 대한 중요한 정보야.
오빠 손에 뭐 들고 가는 거야?
아까 먹은 게 부족해서 쪽쪽갈비.
<laughs> 어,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뭐야? 아, 아까 그 산 거 맞아, 맞아.
뭐 이거 뭐 쿠키야? 빵?
쿠키하고 초코우유?
어, 요새 그런 거 많잖아.
<laughs> 관종이십니다. <laughs> 저렇게 즐거워.
단편 영화.
이 차는 따란. 음, 네, 쪽갈비를 주문을 해서 찾아왔고요. 이건 학부모님이 선물로 주신 크리스피이고, 어, 아까 그 예쁜 그 쿠키 카페, 디저트 카페 거기서 산 건데 진짜 너무 예, 너무 예뻐요. 정말.
헤이 쿠키.
헤이 쿠키. 아, 진짜 기분 좋아요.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즐겁게 이 차를 또 가족과 함께 즐겨보겠습니다.